자, 다항식의 전개식, 다항식 얘가 있는데 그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 x세제곱의 계수, 그 다음에 모든 계수의 합 이렇게 구하는데요. 일단 x제곱을 구하려면 누구누구랑 곱해야 될까? 예쁜 분홍색. 자, 1차적으로 얘랑 저기 있는 뒤에 5랑 곱해서 5x제곱 하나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2x랑 여기 x랑 곱해서 플러스 2x제곱 만들어내고, 그치? 그 다음에 또 만들어낼 거 있지. 3과 x제곱 곱해서 3x제곱 만들어내. 오케이? 그러면 x제곱의 계수는 7, 10x의 제곱이니까 여기서 원하는 계수는 x제곱의 계수는 뭐 10이 되겠다. 그 다음에 x세제곱의 계수. 자, 세제곱의 계수는 우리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까? 누구랑 누구랑 요렇게 곱해줘야겠지, 그치? 그래서 1x의 세제곱, 다음에 또 x세제곱은 얘랑 곱해서 플러스 2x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밖에 없겠네. 그러면 3x의 세제곱에서 x세제곱의 계수는 어떻게 될까요? 네, 3이 되겠죠. 자, 3번 모든 계수의 합. 모든 계수의 합은 x에 1을 대입해주면 나오는 값이, x에 1을 대입해주면 나오는 그 숫자가 모든 계수의 합입니다. 무슨 얘기냐? 얘가 요렇게 곱하면 총 몇 번 곱해? 여기 3번, 여기 3번 해서 총 9번을 곱하게 된다고. 그 9번을 일일이 다 해가지고 넣는 게 아니고 우리는 모든 계수의 합이잖아. 예를 들어서 ax의 세제곱 플러스 4제곱까지 나오겠다. 여기는 왜냐면 여기는 2차, 2차잖아. 그치? 그러니까 최고차항이 각각이 2차, 2차니까 4차까지 나오는데, 자, ax의 세제곱, 4제곱, bx의 세제곱, cx의 제곱, dx 플러스 e는 제로 이런 식으로 넣을 거란 말이야. 0은 안 나와도 되겠다. 이렇게 넣을 거란 말이야. 얘를 몇 개 풀면, 얘를 3개, 3개 해서 총 9번을 곱해가지고 같은 동류항끼리 묶으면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럼 지금 여기서 원하는 건 모든 계수의 합이니까 여기 앞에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를 원한다고. 그치? A, B, C, D, E를 원하는데 이걸 다 곱해가지고 구하는 게 아니고 여기 봐봐. 그럼 누가 없어지면 되겠니? 여기 보이니? 분홍색, 빨간색. 요거 x 4제곱, x 세제곱, x제곱, x 얘들이 전부 다 1이 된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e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미리 X의 요 식에다가 뭐 해준다고? X에 1을 대입시켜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E가 된다고. 즉 1 더하기 2 더하기 3, 1 더하기 1 더하기 5. 얘는 6 곱하기 7, 42가 모든 개수의 합, 즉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42가 나온다는 얘기지. 이해되니? 중요하다. 3번 꼭 익혀도 선생님 반드시 물어볼 겁니다. 그 다음 유제 7번. 자, 잘 풀었니? 유제 7번은 이거 그냥 그치? 퍼즐 맞추듯이 맞추면 되는 거지. 한번 볼까? 여기에다가 얘랑 첫 번째 누구랑 곱하겠니? 얘랑 곱할 거지. 그치? 얘는 안 봐도 돼. 얘는 보지 말고 요렇게 곱할 거란 말이야. 요렇게 곱해서 누구 나와? 얘가 나와야 돼. 그치? 그러면 요렇게 한번 곱하면 x세제곱 얘 나왔다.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해가지고 x제곱이 나왔어. 그러니까 a는 뭐라고? 1이라고. 일단 a는 1. A는 1 구해놓고, 자, 1은 구해놨습니다. 그치? 이제 두 번째 칸에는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나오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가 나오고, 이제 맨 끝에 B, 1 여기 있으니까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B 여기 C가 그럼 B가 돼야 되네. 얘랑 곱해서 BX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 봐봐. 나머지 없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5라는 얘기지. 빼기해서 마이너스 5. 그럼 여기 B가 뭐라고? 마이너스 5. 그럼 이렇게 곱해야지. 여기 마이너스 5가 나오고 뒤에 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자, 여기서 여기 뺄 거야. 위에서 아래로 뺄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8이 되는 거고. 이해되지? 자, B는 얼마? 마이너스 5. C는 마이너스 5. D도 마이너스 5. E는 마이너스 8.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다 더하면 마이너스 6이 나옵니다. A, B, C, D, E를 다 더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6. 맞췄니? 맞추는 사람 퍼즐 잘하는 아이. <laughs> 자, 13번. 다음 식을 구하라. 곱셈 공식 정리해 주는 거지. 그치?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초록색. 얘는 쉽다. 1번 어떻게 구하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위에 있는 식 x 플러스 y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y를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y에서 2, 9 마이너스 2는 5. 맞니? 그래서 13번 첫 번째 답은 5가 되겠고, 두 번째 x 마이너스 y 구해달래. X 마이너스 y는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뭐 해주면 돼?
마이너스 4xy 해주면 되는 거지. 자, x 플러스 y의 제곱은 9 마이너스 4, 2, 8 1이네. x 마이너스 y는 따라서 뿔마 1인데 위에서 문제 봐봐. x가 y보다 크대. 그러니까 x가 y보다 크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x 빼기 y 해주면 양수가 나오겠지? X가 y보다 크므로 x 빼기 y는 양수 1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답은 1. 3번 세제곱은 공식 알지? x 세제곱 y 세제곱이라는 애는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x 플러스 y 얘도 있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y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도 있는데 지금은 얘 안 쓰고 얘만 쓸 거야. 문제에서 힌트가 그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y는 2 x 플러스 y는 3. 그래서 27 마이너스 6, 3, 18. 그래서 9가 되겠구나. 다음에 4번. 자, 세제곱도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x 마이너스 y 세제곱에 플러스 3xy x 마이너스 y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하나 더 있지만 지금은 이거 쓰자. 아까 x 마이너스 y가 1 구해놨지. 2번에서 1 플러스 3xy 2 1 <coughs> 미안. 그러면 <coughs> 어떻게 되지? 1 플러스 6에서 7이 되겠구나. 미안해. 기침이 갑자기 나와서. 5번. 자, x4, y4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에서 해야 돼. 그치? 그래, x4, y4. 여기도 빼야지. 뭐? 2, 두 개 곱한 거. x제곱, y제곱. 이걸 빼야 되는 거지. 그러면 그게 누구야? 그게 누구야? x4, y4지. 지금 뭘 구해야 돼? 그러면 x제곱, y제곱은 1번에서 구해놨구나. 그치? 1번에서 5라고 돼 있으니까 5의 제곱 마이너스 2 xy, 얘는 누구니? xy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xy는 2니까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25 마이너스 4, 2, 8 17. 오케이. 자, 6번. 5는 x5, x5, y5는 어떻게 구할까? x5, y5는 이렇게 구해야지. x제곱, y제곱 한 세트에다가 x5, 아니, x5가 아니지. x3.
플러스 y3 이렇게 구해야지. 그치? 여기서 발생 날 거야. x5 맞니? 플러스 y5 하고 또 누구 나와? 이렇게 해주면 첫 번째 x5, 두 번째는 x제곱 y, x제곱 y 세제곱 이렇게 해주면 x 세제곱 y제곱 그 다음에 y제곱 다섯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누구니? 얘만 구하고 싶다고, 얘만. 그러면 정리해주면 x5 플러스 y5란 애는 x제곱 y제곱 x세제곱 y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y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세제곱 y제곱 얘가 넘어간 거지. 정리 좀 해주자. 얘가 누구지? 얘가 마이너스 x 공통으로 있는 게 제곱 y제곱으로 공통으로 있고 그 다음에 y 하나 남고 x 하나 남고 플러스겠다. 옆에 마이너스를 빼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겠지? 그치? 그러면 x제곱 y제곱은 어디서 구해놨지? 1번에서 구해놨네. 5 곱하기 세제곱 세제곱은 3번에서 구해놨네. 9 빼기 얘는 xy의 전체 제곱이니까 xy는 문제에서 2라 그랬으니까 4 x 플러스 y는 3 그래서 5, 9, 45 빼기 4, 3, 12 그러면 33이 되겠다. 맞췄니? 이거 맞춰도 아주 잘하는 건데. 수고했다. 그 다음에 16번 다음 식값을 구해달래. 어떻게 구할까? 일단 너네 이거 보면 생각나는 공식 있지, 그치? 일단 여기까지 해서 공식 한번 적어보자. 너네가 생각할 수 있는 공식 위에다 적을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 기억나지? A제곱, B제곱, C의 제곱 플러스 2AB, BC, CA. 자, 대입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얘는 2의 제곱 6 플러스 2AB, BC, CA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2가 되고 <clears throat> 그러면 2AB, BC, CA는 마이너스 2가 돼. 그치? 따라서 내가 하나 힌트를 또 얻어내네. AB, BC, CA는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얻어냈고, 1번 답이구나. 이렇게 얻어냈고, 그 다음에 얘를 구해달래. 2번 어떻게 해야 되지? <clears throat> 2번은 얘는 AB의 제곱, 그치? BC의 제곱, CA의 제곱이라 할 수 있지. 얘도 제곱, 제곱, 제곱 꼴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네. AB, BC, CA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각각 곱해야 되네. 얘들을 하나씩 우리 A, B 하듯이 얘랑 얘랑 이렇게 한 번씩 곱하고 얘 곱하고 얘 곱하고 이렇게 곱해줘야 되니까 A 제곱이 아니고 B 제곱이 첫 번째. 결론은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곱하면 A, B의 제곱 C, 두 번째 이렇게 곱하면 A 제곱 B, C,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누구 남았니? A, B, C의 제곱 이렇게 남았잖아. 그래서 A, B, B, C, C, A에다 제곱에다가 2, A, B, C가 다 공통으로 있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남을 거란 말이야. 그치? 자, 이제 넣어주자. 얘가 뭐였지? 1번에서 구했지? 마이너스 1이었어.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abc는 문제에서 마이너스 3이라 줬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도 2라고 줬으니까 넣어주면 1 플러스 6, 2, 12 해서 13이 되겠구나. 얘는 13. 자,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은 어디서 나왔지? 곱셈 공식에서 유일하게 나온 거는 이거는 여기서 나왔지. 그치? A 플러스 B 플러스 C, A 제곱, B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얘가 A 3개, B 3개, C 3개에다가 마이너스 3ABC라고. 그치? 요거 구하는 거야. 그럼 얘를 넘겨줘야겠지. 즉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은 A, B, C 더하고 여기에다가 뭐 플러스 3ABC 한 거야. 얘 나왔지? 2고, 그치? 얘 나왔지? 6이고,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는 다 마이너스로 묶어줘서 ABC 1번이 나왔구나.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2 곱하기 플러스 해가지고 7, 2, 7에 14.
뒤에 거까지 안 했네. 플러스 3abc도 있는데 abc가 뭐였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9까지. 그럼 마이너스 9 해주면 얼마? 5. 자, 4번. 4번. 이거 너네 쌤 다 이따가 한 사람씩 다 물어본다. 제대로 확실하게 합시다. 4번. 얘는 자, 이렇게 두 개 묶고 있을 때는 무조건 다 전개하지 말고 여기 보세요. 문제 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라고 돼 있지, 그치? 얘를 이용해서 조금 한 문자로 문자를 조금 적게 합시다. 작게 합시다. 적게 합시다. 개수를 좀 적게 합니다. 즉 a 플러스 b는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2니까 a 플러스 b는 2 마이너스 c라고 할 수 있다고. 그치? 2 마이너스 c. 자, b 플러스 c도 마찬가지로 b 플러스 c도 2 마이너스 a라 되고 c 플러스 a도 2 마이너스 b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얘가 뭐죠? 곱셈 공식에 의해서 얘 제곱, 그치? 2의 제곱 4 니? 그 다음에 얘가 곱셈 공식 어떤 거니? 다 더하고 빼고 이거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이거 알지? x의 세제곱, 세제곱인데 그치? 제곱이 아니고 이거 공식에 의해서 x 세제곱 플러스 다 더한 거 a 플러스 b 플러스 c x의 제곱 플러스 ab, bc, ca, x 플러스 abc 이거 기억나? 응, 그거지. 그러니까 2의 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2의 제곱 됐니? 그 다음에 다 곱해야지. CA, AC라고 그 다음에 BC, AC, AB 이렇게 한 번씩 곱한 거. 얘 곱하기 2 하나. 그 다음에 맨 끝에 뒤에 있는 거 다 곱한 거. 다 곱한 게 뭐야? ABC인데 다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ABC. 부호 꼭 챙겨주세요. 얘 마이너스가 왜 되는지 여기가 왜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따라서 8 마이너스 AB 더하기 B 더하기 C는 2 곱하기 2의 제곱 플러스 AC, AB, AB, AC 마이너스 1, 1번에서 여기 마이너스 1이라고 돼 있었지, 그치? 다음에 곱하기 2 마이너스 ABC 마이너스 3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지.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플러스 3 없어지고 1. 정답은 1.
자, last 마지막 문제. 오늘 테스트 마지막 문제. 테스트 좀 길다, 그치? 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이런 유형의 문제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 평평하게 나와 있고 이렇게 세로로 물었단 말이야. 그치? 그럴 때는 얘를 전부 다 나누기 해줘야죠. 그쵸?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에다가 x로 이렇게 한 번씩 다 나눠줘야 됩니다. 하나 나눠주면 x 마이너스 4 플러스 x분의 1은 0이 되고 x 플러스 x분의 1은 넘어가서 4라는 힌트가 생깁니다. 됐니? 자, 힌트 하나 얻어냈습니다. 두 번째, 이제 그거 가지고 푸는 거죠. 얘 가지고 뭘 풀어야 되니? 얘 풀어야죠. <laughs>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x x분의 1이니까 누구야? 역수관계니까 2만 빼주면 된다. 그치? 얘만 해주면 돼. 그럼 4의 제곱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16 마이너스 2에서 14가 됩니다. 다음에 얘는 세제곱은 어떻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3 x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뭐야? 역수관계니까 뭐가 돼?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 없고 1이니까 아이고 쏘리, 요렇게 요거만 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1에는 4, 4의 3승 빼기 3 곱하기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64 마이너스 10이니까 얼마니? 52가 되니? 그치? 52. 다음에 얘는 그치? 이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뭐? 마이너스 4x x분의 1인데 그거는 역수니까 1이 되겠지? X x분의 1인데 그치? 그럼 얘는 쓰나 마나? 안 써도 돼. 자, 따라서 얘가 누구니? 4의 제곱 마이너스 4니까 16 마이너스 4에서 12야. 누가? X 마이너스 x분의 1이. 그럼 x 제곱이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이 10이니까 x x분의 1은 뿔마 루트 12여서 뿔마 2 루트 3 이렇게 된다고. 근데 여기 봐. 문제에서 x가 뭐래? X가 0과 1 사이 양수인데 0과 1 사이면 1보다 작은 분수겠네. 그치? 분수니까 누가 더 크니? 분수 봐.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봐서 얘가 더 커. 예를 들어서 x가 2분의 1이야. X가 2분의 1이라면 x분의 1은 이거 역수니까 2잖아. 그치? 그러니까 x분의 1이 x보다 더 크다고. 근데 x에서 x분의 1을 빼는 거니까 음수가 나와야겠지. 따라서 x-x분의 1은 누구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루트 3이 돼야 된다는 거지.
답은 얘다. 수고했다.